영숙TV입니다. 오늘은 1월부터 새로 시행하는 정부 정책에 대해 핵심만 빠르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우선 1월 1일부터 최저임금액이 시간당 9,860원으로 2.5% 인상합니다. 그리고 1월 1일부터 부모급여가 인상됩니다. 부모급여는 부모의 소득이나 재산 휴직 상태와 상관없이 만 0세에서 1세 아이를 둔 모든 부모에게 현금으로 지급되는 지원금입니다. 부모급여 인상액은 0세에서 11개월까지 월 70만원이 지급되었지만 1월 1일부터 월 100만원으로 인상됩니다. 그리고 만 12개월에서 23개월까지는 월 35만원이 지급되었지만 1월 1일부터 월 50만원으로 인상됩니다. 단 부모급여를 지급받기 위해서는 부모가 직접 양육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어린이집을 다니는 아이도 부모급여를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 만약 어린이집을 보낼 경우 어린이집 바우처 결제 후 잔액을 현금으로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 부모급여 신청은 주민등록상 주소지, 행정복지센터 및 주민센터를 방문해 신청하거나 복지로에서 온라인으로 신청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1월 1일부터 기초생활수급자 생계지원금을 역대 최대폭으로 인상합니다. 생계급여 지급액은 1인 가구는 71만 3,102원, 2인 가구는 117만 8,435원, 3인 가구는 150만 8,690원, 4인 가구는 183만 3,572원을 지급받게 됩니다. 생계급여 지급일은 20일 복지 계좌로 입금됩니다. 그리고 1월 1일부터 병봉급이 인상됩니다. 인상액은 병장 기준 월 100만원이 지급되었지만 1월 1일부터 월 125만원으로 인상됩니다. 그리고 상병은 80만원, 일병은 68만원, 이병은 60만원으로 인상됩니다. 1월 29일부터 출산가구 주택자금 대출을 새로 시행합니다. 출산가구 주택자금 대출은 최대 5억 원까지 최저 1.6% 금리로 대출 진행이 가능합니다.